어, 어, 이거 뭐지? 상자를 사용할까? 네. 오케이. 어, 여기 튼튼한 장갑이 있네. 박스 하고, 어? 셀 것 같아. 도망가자! 어? 그러니까 제가 전에 마운테인이 말했던 것처럼, 어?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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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즈! 세상에 저거 인간이잖아! 어, 어, 저거, 저거 그냥 돌 같은데? 어, 야, 돌 옆에 저기 있는 게 뭘까? 세상에! 저거, 저거 인간이니까 도와줘. 세상에! 세즈 내가 드디어 해냈어! 넌 나인이날, 넌 이제 정말로 유명해질 거야! 유명해질 거야! 유명해질 거야! 에헴. 인간, 넌 이 구역을 지나갈 수 없다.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께서 널 막겠노라. 그리고 나서 널 사로잡겠다. 넌 수로도 이송될 것이다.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모르겠네. 어쨌든 덤빌 자신이 있다면 오너라. 예! 어, 어떻게든 잘 넘어갔네. 남 빼지 말라고, 꼬맹이. 눈구멍으로 널 지켜보고 있어야 되니까. 하... 완전 예헤헤라는 거 이상하네. 어? 있다. 음. 뭐가 움직였나? 아니면 저거 내 망상이었나? 난 오직 움직이는 뭔가를 볼 수 있다. 뭔가 움직였다면, 예를 들어 인간이라면 나를 움직이지 않게끔 만들. 도화기를 막아섰다. 응, 이거 아니지, 아니지. 쓰다듬기. 저건 당신의 움직임에 매우 수상쩍어하고 있다. 한 발 한 발짝도 움직이지 마. 자, 저는 쓰다듬기 하고요. 뭐야? 내가 쓰다듬었잖아. 쓰다듬, 쓰다듬, 쓰다듬. 응, 쓰다듬었다. 승리다. 영 에스피아 돈 삼십 지를 얻었다. 와, 이거 삼십 지였다니. 와우. 뭔가는 이름만 줬어. 어, 움직이지 않는 뭔가가. 아무래도 간식이 좀 필요하겠구만. 어, 이건 뭐지? 뭔가가 개껌을 피우고 있었다. 너냐?
저기요? 거기 누구 있어요? 없나요? 뭐 모른 척이야. 응, 뭐야. 자, 여기 주변이 지나치다. 이 도시에게 아주 특별한 필살기가 있어. 어? 필살기가 있다고? 맞아. 파란색 공격을 받아야 된다면 움직이지 않으면 다치지 않을 거야. 정확하게 쉬운 방법이 있지. 정지 표시판을 생각해봐. 정, 정지 표시판을 보면 또 멈춰. 맞지? 정지 표시판은 빨갛잖아. 대신 파란 표시판을 생각해봐. 같은 거지. 안 그래? 싸움이 된다면 파란 표지판을 생각해. 응. 아, 자. 북쪽 얼음, 남쪽 얼음, 서쪽 얼음, 다 얼음이잖아. 동쪽 스노우딘 마을, 그리고 얼음. 어, 스노우딘 마을? 여기 눈의 마을인가? 정말 개구리군. 형 바지도 나 던졌잖아. 내 생각엔 그거 그냥 자는 것 같은데. 또 핑계야, 핑계. 어? 어허, 인간이 왔다. 나를 막기 위해서 우리 형제가 몇 가지 퍼즐을 준비했지. 이걸 보게 된다면 꽤 놀라게 될 거야. 보다시피 이건 투명한 전기 미로다. 이 미로의 벽을 건드릴 때마다 이 공이 널 짜릿하게 만들어줄 거야. 재밌어 보이지? 왜냐하면 나중에 네가 놀면서 느낄 재미는 이에 비하면 말도 될 만할 테니 말이야. 오, 이제 시작해봐도 좋아. 어딨어? 와! 샌즈, 무슨 짓을 한 거야? 내 생각엔 인간이 공을 들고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어, 그렇군. 자, 자, 자. 오, 눈 감는 거 보소. 이 곡을 받아줘. 야. 그래, 이제 해봐. 응, 가던 길만 가던 중. 으이, 멍청한 놈. 이럴 수가 없군. 이 미꾸라지 같은 녀석. 어, 이걸 쉽게 풀어버렸어. 너무 쉽게 풀었어. 하지만 다음 퍼즐 쉽게 할 거다. 대형 샌즈가 설계했지. 확실히 어지러울 거야. 다 알아. 나도 어리었거든. 예헤헤헤. 어우, 감기. 여기 너무 춥지 않아? 어? 샌즈가 없어졌어. 와우.
어? 뭐지? 내 상자가 안 되는지 모르겠네. 창고 밖에 정말 날씨인데. 어? 어! 손님이다! 안녕! 나 아이스크림 먹고 갈래? 응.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차가운 크림이지. 저기요, 십오지야. 응, 난 안 살래. 그런데는 말이지, 내 친구들이 하잖아. 그 한가운데에서 누가 아이스크림을 팔고 있다고. 어, 말하기 싫은데? 일단 빨리 가자! 일단 빨리 가야겠다. 인간, 준비된 내었나? 샌즈, 퍼즐 어디 있어? 저기. 음, 이거 봐. 이거 절대 이건 통과 못해. 어, 뭔데요? 보스턴 퀴즈 단어 찾기. 어, 뭐라는 거지? 어? 샌즈, 아무 소용 없잖아. 어이쿠, 이번에도 이번 십점 풀이 대신 퍼즐을 풀겠다. 뭐라고? 십점의 풀이? 자기 그런 소리 할 줄이야. 이모의 생각으로는 어린이 한 달 퍼즐이 가장 어려울 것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겠어. 뭐? 이거 정말로? 그 누워서 떡 먹기 다른 퍼즐이? 그건 꼬마 뼈다귀들이라 하는 거야. 말도 말도 네. 인간, 네가 결론을 내봐. 어느 쪽이 더 어려울까? 음, 다른 퍼즐 십삼 풀이. 응. 응, 얘가 안 복잡할수록 그냥 다른 퍼즐을 푸는 게 낫겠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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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인간들은 분명 굉장히 똑똑할 거야. 응, 단어 찾기 퍼즐이 매우 어렵다는 걸 말아냈으니 말이지. 예, 에, 에, 에. 내 동생이 잘해주고 언쟁이도 단어 퍼즐이라 말해줘서 고마워. 어제는 별자리를 풀려고 하는데 얘를 막고 있었지. 응. 어? 쥐가 언젠가는 스파게티를 데울 방법을 찾으리라는 것을 알고 있기에 성진 의지가 충만해진다. 저장. 어. 어? 저기 개 결혼식. 뭐가 결혼식? 뭐야? 레서드드. 얘 뭐지? 그냥 도망치다. 응. 아, 눈이 좀 있... 어? 눈 밑에 스위치가 숨겨져 있다. 딸깍. 와, 여기 좀 뭐지? 비키대요.
어? 할 수 있네. 어, 여기 스위치 아까 그건가 보다. 어? 뭐야? 이게 무슨 냄새지? 어디서 나는 냄새지? 네가 냄새가 난다면 냄새를 드러내라! 뭐 하는 거요? 음, 여기서 그 이상한 냄새가 나는군. 확 없애버리고 싶게 만드는 냄새야. 너를 없애버릴 거야! 음, 굴러다녀. 당신 눈도 삥 호박을 굴렀다. 그 이상한 강아지 같은 냄새가 난다. 내 앞에 굴리지만 떠나갈 거야. 으아! 아, 진짜. 냄새가 나. 다시 바꿨다. 호박이가 굴리네. 이전에 똑같은 냄새가 난다. 어? 냄새가 마치 너 정말 착한 강아지? 으, 진짜 쉽지가 않은데, 근데. 이렇게. 뭐, 말이 똑같을 것 같으니까 그냥 쓰다듬고 계속 도가니를 쓰다듬다 보다. 우와, 다른 데 쓰다듬어줬어. 우와, 나도 해줘. 공격하지를 마든가. 아우, 진짜. 에휴. 야, 얘도 쓰다듬어줘야지. 당신 도가니를 쓰다듬었다. 응, 응, 응. 걔를 쓰다듬은 게 멋져. 자, 이번엔 자비로 살려줄게. 힘냈다. 내 손에 자립지를 얻었다. 와우. 걔가 다른 개를 쓰다듬을 수 있나 신세계가 열렸어. 고마워. 괴짜 멍멍이. 괴짜 멍멍이가 뭐지? 어? 표시판. 어떻게 하는 거지? 원 에이치피를 영으로 바꾸세요. 그 다음 스위치를 누르세요. 어떻게 바꾸지? 그렇게 해야 하나? 아, 이거 가면 할 수 있네. 오. 아, 이거 파피루스가 먹는 거야? 뭐? 어떻게 내 함정을 피했지? 아니, 그거보다도 말이야. 내 것도 넘겨놨겠지? 이게 습하게 왜 안 먹었어. 정말? 세상에 저 스파타의 맛을 처음 했다고. 넌 그 행복을 나누기 위해서 걱정하지 마라. 이 위대한 셰프 파피루스님이 네가 원하는 모든 파스타를 만들어주마. 예헤에에에에. 에휴, 끝날 때 예헤라고 하는 것 좀 그만해줄래? 어, 다 끌었고. 응? 뭐야?
인간. 흠, 이걸 뭐라고 해야 할까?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아주 오래 걸렸어. 그러니 퍼즐이 조금 발전시키기로 했다. 이 눈의 위치를 조금 바꿔서 내 얼굴처럼 보이도록 말이야. 근데 아쉽게도 눈이 바닥에서 얼어버렸어. 이게 답이 빨라졌지. 그리고 어느 때처럼 내 게으른 형은 또 어딘가로 사라졌어. 그러니까 내가 하려는 말은 걱정하지 마라, 인간이여. 나 바로 위대한 파피루스님이 이 난제를 풀어주도록 하마. 꼬리를 다 날아갈 수 있겠지. 그동안 마음껏 혼자서 퍼즐을 풀어보도록. 나도 다를 알려주려고 하진 않을 테니까. 먼저 스피를 영어로 바꾸세요. 그 다음 스위치를 누르세요. 음, 음, 킥. 나무 주위에 스위치가 있다. 될까요? 네. 킥. 버그! 와우, 너 풀었잖아. 내 돈조차 필요도 하지 않고 해냈어. 엄청난데 감명받았어. 나는 퍼즐을 아주 아끼는 게 틀림없어. 음, 그럼 다음 퍼즐 역시 아주 좋아할 게 확실하군. 심지어 나한텐 너무 쉬울 수도 있겠어. 예? 헤헤, 헤헤헤. 아, 지겨워진다, 그제 헤헤. 뭐야, 그렇게 빨리 풀어버리다니 잘했어. 내 도움이 필요하지도 않았잖아. 좋았어. 왜냐면 난 아무것도 안 하는 걸 좋아하거든. 어휴, 진짜 게으름뱅이 맞아? 응? 어이, 인간이야. 이 퍼즐은 정말 몸에 쏙 들 거야. 이제 알피스 박사의 작품이다. 알피스가 뭐지? 이 타일들이 모이나? 내가 이 스위치를 누르면 색깔이 바뀌기 시작하지. 각 색깔 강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 빨간 타일은 지나갈 수 없어. 뒤로 걸어갈 수 없다고. 노란 타일은 전기지. 널 감전시켜버릴 거다. 초록 타일은 알람 타일. 를 밟게 되면 너희가 싸워야 할 거다. 오렌지 타일은 오렌지 향이 나지. 너한테서 맛있는 냄새가 나도록 만든다고. 파란 타일은 물 타일. 원한다면 헤엄쳐가라고 하지만 만약 이게 오렌지 냄새가 만들면 피라냐가 너를 물 거다. 또 노란색 타일 옆에 파란색 타일이 있으면 물도 너를 감전시킬 거야. 보라 타일은 미끄럽지. 앞 타일로 미끄러질 거야. 그런데 그 물 미끄러운 비누에선 레몬 향이 나지. 피라냐가 싫어하는 향이다. 보라 타일 다음에 파란 타일은 괜찮다. 마지막으로 분홍색 타일. 아무 효과가 없지. 마음껏 밟아도 좋다. 어때? 이해했나? 네, 이해했습니까? 네. 대단해. 그럼 마지막으로 이 퍼즐은 완전 무적이다!
이 씨치를 모으면 퍼즐 만들어진다. 전에는 결코 본 적 없는 나조차도 해달 모르는 퍼즐 말이지. <laughs> 준비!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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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뭐야? 활동하지 않는다. 뭐야, 고장난 거야? 음. 걔가 눈을 반죽한 농강아지를 만들 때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을 알기에 당신 의지가 충만해진다. 오케이. 개집. 어우. 아! 뭐야? 아, 여기도 할 수 있구나. 오. 간다. 간다. 오. 이렇게. 스케이트니? 와우. 스케이트인가? 신발로 하는 거가 아닌 것 같은데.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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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가자! 오. 음. 한번 이쪽으로 가보자. 어, 표시판. 멍. 뭐가 멍이라는 거지? 음. 어? 응? 응? 강아지가 왜 여기 있어? 어? What? 어떻게? 그레이터 도그다. 쓰다듬기. 아, 아, 어려울 듯. 빨리, 빨리. 아야. 놀아주기. 우와. 아야. 에이. 사탕. 후. 진짜. 쓰다듬기. 잠에 빠졌다고? 진짜. 그리고 깨어났다. 굉장히 흥분해왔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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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발크. 소리가 내는 거. 불리기. 숨겨 쓴다. 오. 아야. 진짜. 오! 태도도는 흠은 쓰다듬을 막는 영작을 만들어내고 있다.
오케이. 몰아주기. 엄청 먼저, 어. 후. 자. 아직 못하고, 쓰다듬기. 어. 아직 충분히 쓰다듬지 않았대. 오. 음. 이제 쓰다듬기만 계속하면 되는 건가? 쓰다듬기. 필사적으로. 오, 이제 살려주게 할 수 있네. 뒤집어서 다리를 허공에 휘젓고 있다. 이제 쓰다듬기 한다. 오, 나올 수 있었어. 그 키가 아니었네. 와, 진짜. 한다. 오, 아무것도 안 나네. 그게 고장나서 그런가? 인간, 네가 겪을 마지막이자 가장 위험한 도전이다. 기대하시라. 충격과 공포의 죽음의 시련. What? 네가 명령을 내리면 모든 게 작동할 거야. 대포가 발사되고 가시감이 날리고 칼날이 썰어버리지. 모든 것들이 백령이 위아래로 요청, 요동칠 것이다. 살아남을 확률은 거의 없어. 준비됐나? 왜냐하면 바로 지금 당장 시작할 거니까. 뭐야? 그래? 그럼 뭘 기다리고 있는 거야? 기다린다고? 기다린다니. 지금, 지금 작동시키겠다. 응? 저거 어, 딱히 작동된 것처럼 보이진 않는데. 그래, 이 도전은 아마도 아마 이걸로 인간을 끄는 건 너무 쉬울 것 같아. 그래, 이걸 사용할 순 없어. 난 공정한 뼈다귀라고. 이 내 표정은 정정당당해. 한 정도는 장인의 솜씨로 설계되었단 말이야. 근데 이 방법은 너무 단도직입적이야. 품격 없어. 지워버릴 거야. 오, 잘했어. 휴. 뭘 보고 있는 거야? 우리는 파피루스의 간사 일승 추가다. 예, 해. 응, 해? 뭐야? 빨리 가자. 뭐, 이제 어쪽으로 가는 거야? 어, 뭐야? Welcome to 스노우딘? 아, 여기가 스노우딘 마을이네. 스노우딘 마을 곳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내가 여기까지 오다니 정말 힘들었었어. 정겨운 마을의 풍경이 당신에게 의지를 채워준다. 저장.